6.4 지방선거에서 안희정 도지사가 재선에 성공했으며 기초단체장은 새누리당이 9곳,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이 5곳, 무소속이 1곳을 차지했습니다. 제59회 현충일 행사가 곳곳에서 순국선열과 포국영령을 기리며 펼쳐졌습니다. 천안중앙초등학교 학생들이 아침마다 천안 남산중앙시장에서 오케스트라 연주를 펼쳐 재래시장 상인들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엄마는 나를 사랑합니다. 기분 좋을 때만. 아빠는 나를 좋아합니다. 말 잘 들을 때만.
사랑받고 자란 아이가 사랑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뉴스 황은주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4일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실시되고 각 지역별로 당선자가 확정되었습니다. 우리 충남 지역의 도지사에는 안희정 도지사가 재선에 성공하였고 15개 기초단체장 중에는 새누리당이 9곳, 새정치민주연합이 5곳, 그리고 무소속이 1곳을 차지했습니다. 충남 도지사 선거는 기호 1번 새누리당 정진석 후보가 39만 2,315표, 기호 2번 새정치민주연합 안희정 후보가 46만 5,994표, 무소속 김기문 후보가 34,204표를 얻어 안희정 후보가 52.21%의 지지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세종시장 선거는 기호 1번 새누리당 유한식 후보가 26,451표, 기호 2번 새정치민주연합 이춘희 후보가 36,203표를 얻어 이춘희 후보가 57.78%의 지지를 얻어 당선되었습니다.
교육감 선거는 충남은 김지철 후보가 27만 3,561표로 31.84%의 지지를 받아 당선되었고, 세종시는 최교진 후보가 2만 3,482표로 38.17%의 지지를 받아 당선되었습니다. 충남 지역 기초단체장 당선자 중 새누리당 후보로 당선된 곳은 공주시장의 오시덕 후보가 27,626표를 얻어 49.54%의 지지로 당선되었고, 보령시장의 김동일 후보가 27,654표를 얻어 51.07%로 당선되었으며, 서산시장의 이완섭 후보는 48,707표로 70.38%의 지지를 받아 충남에서 가장 많은 지지율로 당선되었습니다. 태안군은 한상기 후보가 13,763표를 얻어 39.73%의 지지로 당선되었고, 금산군 박동철 후보는 16,221표로 55.28%의 지지로 당선되었습니다. 부여군의 이용우 후보가 25,819표로 68.33%의 지지로 당선되었고, 서천군의 노박래 후보가 17,894표로 55.02%의 지지로 당선되었으며, 홍성군의 김석환 후보가 23,160표로 53.24%의 지지로 당선되었고, 예산군의 황선본 후보가 27,140표로 63.23%의 압도적 지지로 당선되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당선자는 천안시장의 구본영 후보가 11만 5,712표로 53.12%의 압도적 지지로 당선되었으며, 아산시장의 복교환 후보가 5만 8,339표로 52.09%의 지지로 당선되었고, 논산시장의 황면선 후보가 32,789표를 얻어 54.03%의 지지로 당선되었습니다. 계룡시의 최홍무 후보가 7,165표로 37.09%의 지지로 당선되었으며, 당진시의 김홍장 후보가 29,515표로 43.48%의 지지로 당선되었습니다. 무소속 후보로는 청양군의 이석화 후보가 5,536표로 27.35%의 지지로 당선되었습니다. 또한 광역의원 비례대표는 새누리당이 53.51%, 새정치민주연합이 38.53%를 얻어 새누리당 2명, 새정치민주연합 2명이 당선되었습니다. 당선자는 새누리당 정정희 전 당진문화원 원장, 새누리당 김원태 새누리당 충남도당 수석부위원장, 새정치민주연합의 김현 전 민주당 충남도당 여성위원장, 홍재표 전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이 당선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의원은 총 36석 중 새누리당이 28석, 새정치민주연합이 8석을 차지했고 시군의원 선거는 총 144석 중 새누리당 84석, 새정치민주연합 49석, 무소속이 11석을 차지했습니다. 세종시 의원 선거는 총 13석 중 새누리당이 4석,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이 8석, 그리고 무소속이 1석을 차지했습니다. 제59회 현충일을 맞아 조국 수호를 위해 헌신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명복을 비는 추념 행사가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 특히 세종시는 충령탑에서 조국 수호를 위해 헌신 희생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얼을 기리는 추념식과 더불어 보훈단체장 간담회, 모범 국가유공자 표창, 보훈단체별 전적지 순례, 국가유공자 위문 등 보훈가족의 공훈을 기리고 위로하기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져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한식 세종시장, 그리고 이춘희 세종시장 당선자, 최교진 교육감 당선자를 비롯해 독립유공자 유족, 국가유공자, 학생, 시민 등 1,500여 명이 참석해 순국선열의 나라사랑 정신을 귀감삼아 시민 화합의 각오를 다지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아름다운 감성의 선율을 천안중앙시장에서 오케스트라 공연으로 선보이고 있는 학교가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천안중앙초등학교는 지난 5월부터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아침 활동 시간을 이용해 천안중앙시장에서 오케스트라 공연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천안중앙초등학교는 전교생이 50여 명뿐이 안 되는 학교지만 전교생이 가오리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예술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여름에 열리는 음악 동아리 경연대회 참가를 앞두고 오케스트라 공연 연습의 효과를 증대시키고 지역 주민과 소통하기 위해 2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이 윤번제로 돌아가며 중앙시장 내에 위치한 공터에서 송어, 오블라디 오블라다, 언제나 몇 번이라도, 마법의 성 등을 연주해 장사를 위해 분주한 시장 상인들과 주민들의 박수갈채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발생한 충남과 세종 지역의 뉴스들을 단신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천안시 인구가 61만을 넘어섰습니다. 천안시는 지난해 5월 9일 60만 명을 돌파한 이후 1년 만에 1만 명이 증가하며 61만 1,581명이 되었습니다.
아산시 클라이밍 꿈나무들이 부산 동래 인공 암벽장에서 열린 제27회 부산시장배 전국 금정 스포츠 클라이밍 대회에서 유스부 1위를 휩쓸며 전국 최강을 자랑하며 클라이밍 신흥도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중증 장애인 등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을 위해 장애인 콜택시 2대를 추가 도입해 총 6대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예산군이 고온다습한 여름철을 맞아 각종 돌발 병충해 발생과 산림 피해 최소화를 위해 8월 말까지 산림병충 방제대책본부를 운영합니다. 홍성군이 홍보지구 및 임해 관광도로 일원에서 제5회 백야 김좌진 장군배 홍성 전국 트라이애슬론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산시 문화회관이 기획공연의 하나로 추진하는 하우스 콘서트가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으며 공연 문화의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태안군이 외부에는 지역을 바로 알리고 지역민에게는 자긍심과 애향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우리 고장 바로 알고 바로 알리기 강좌를 개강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주시 시립도서관이 도서관 접근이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지난해 옥룡동 주공아파트에 작은 도서관, 지난달 28일에는 산성시장의 공립 북카페를 개관하는 등 주민들의 다양한 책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양군 대치면 오룡리 주민들이 단오절을 맞아 마을 내 용둔봉에서 마을 주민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면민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용왕제를 봉행했습니다. 보령시가 대천해수욕장 개장에 맞춰 대천해수욕장으로 진입하는 5.86km 왕복 6차로 확포장 구간 중 후동마을에서 흑포 삼거리까지 1.2km 구간이 기존 4차로에서 6차로로 확장 개통된다고 밝혔습니다. 오디는 여름철 훌륭한 건강과일로 새로운 농가 소득 작목으로 부상하고 있는 가운데 부여군 오디 재배 농가에서 오디 수확이 한창입니다. 특히 부여군 농업기술센터는 오디 수확망을 설치 안정적인 생산을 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논산시에서 멸종위기종 2급인 금개구리가 발견되었습니다. 공익단체인 늘푸른나무 권석학 대표는 지난해 금개구리 서식에 관한 제보를 받고 수차례 답사와 관찰 끝에 금개구리 서식을 최종 확인했습니다. 서천군 농업기술센터가 초보 귀농인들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작목별로 선도농가와 귀농 연수생을 각각 멘토 멘티로 6개 팀을 선발해 현장 1대1 실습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여름철 방제 기간을 맞아 지난 3일부터 5일까지 올여름 장마철 집중호우에 대비한 관내 주요 방제시설물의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조용했지만 치열했던 6.4 지방선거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서로 화합하고 힘을 모아 세월호 참사의 어려움을 하루속히 해결하고 정상적인 경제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충남과 세종의 유일한 모바일 방송 엠뉴스 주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